자, 삼성과 애플의 그 길고 길었던 특허 분쟁이 드디어 막을 내렸네요. 분쟁이 이어졌던 이 칠 년이라는 시간, 되돌아보면 Gadget Seoul에게는 사회생활을 시작하면서 수없이 틀리고 또 수없이 혼났던 정말 치열했던 그런 시간이었는데요. 오늘은 그 칠 년 동안 벌어진 양사의 특허 분쟁을 간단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All about I T Gadget Seoul.
자, 이천십일 년 사월이죠. 캘리포니아 산호세에 위치한 지방법원으로 삼성을 상대로 애플이 특허 침해를 이유로 제소함으로써 본격적인 소송전이 시작되었는데요. 당시 애플이 주장했던 특허 침해의 내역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세 가지의 유틸리티 특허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익히 아시는 기능들이죠. 스크롤을 하다 마지막 지점에 이르면 이 bounce 효과를 줘서 스크롤이 끝났음을 알려주는 기능이죠. Bounce back, 그리고 single finger scrolling 및 two finger zoom, 그리고 두 번 tap하면 줌이 되는 tap to zoom, 다음으로 네 가지의 디자인 특허가 있습니다. 이 내용들의 포인트를 간단히 설명해보면 edge to edge 유리, 하단의 스피커 및 마이크의 위치, 뭐 전면부 디자인, 그리고 둥근 코너들과 홈 버튼, 그리고 grid 스타일 아이콘 배열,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은 자세히 다시 살펴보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아이폰 쓰리지에스, 포지, 그리고 아이패드에 대한 trade dress, 이렇게 크게 세 가지 방면으로 나누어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bounce back이나 single finger scrolling, 그리고 tap to zoom 같은 유틸리티 특허는 그게 침해인지 아닌지는 논외로 하더라도 어떤 기술인지는 어렵지 않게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 디자인 특허 관련해서는 사실 조금 의문이신 분들이 있겠습니다. 요즘 세대의 스마트폰들은 대부분 다 비슷한 외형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실제 분쟁이 일어나게 된 양사의 제품들, 특히 아이폰과 당시의 갤럭시 S의 모습을 언뜻 보면 이게 특허 침해가 맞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문제를 당시의 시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전 세대에 출시되었던 제품들의 모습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유아이는 물론이고 외형의 모습을 비롯하여 확실히 아이오에스와 아이폰이 제시하는 애플 진영의 스마트폰과는 확실히 차별화되는 특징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의 등장을 기점으로 안드로이드 폰들이 점차 애플 진영과 비슷한 모습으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Four smartphones, right? The problem with them is really sort of in the bottom forty there.
이어서 trade dress 관련 내용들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용어 자체가 조금 생소한 분들도 계시겠는데요. 간단히 포장이나 외형 정도로 이해하면 될 것 같고요. 사진을 보시면 맨 우측의 두 개의 사진이 각각 이 아이폰 출시를 전후한 삼성 제품의 trade dress의 모습입니다. 확실히 변화가 있기는 하죠. 정리해보면 애플의 스마트폰 출시를 기점으로 삼성의 제품들의 이전 세대와 확실히 구분이 지어지는 특징적인 변화가 있었고, 이 변화가 애플의 모습들을 닮았다, 뭐 이런 느낌이 들고요. 법원에서 가려질 내용은 정말 이 변화가 애플 때문이었냐는 것과 만약 그렇다면 그 침해로 인한 피해가 어느 정도 되느냐는 것이겠죠.
이에 따라 삼성도 같은 해 다섯 가지 기술 특허를 침해당했다며 맞소송을 제기하였는데 그 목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이 내용들을 자세히 하나하나 뜯어보는 것보다는 반격했다는 것을 포인트로 잡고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삼성의 맞고소는 미국을 비롯한 독일, 네덜란드, 일본, 이탈리아 등에 함께 이어졌는데요. 여기서 이 맞고소를 문자 그대로 해석하기보다 앞으로의 판결이나 추후에 있을 애플과의 협의 과정을 조금이라도 더 유리하게 이끌기 위한 법률적 포석으로 이해하는 것, 이 정도가 중요한 점이 되겠네요. 첫 판결은 이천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에 내려졌습니다. 실제로는 위와 같이 사안별로 또 제품별로 굉장히 복잡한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조금 더 쉽게 정리된 장표를 보겠습니다. 우선 한국 판결의 경우 성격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따로 에피소드를 잡아서 다루기로 하고요. 미국에서의 판결은 애플의 완벽한 승리였다는 점과 더 중요한 포인트는 십억 달러의 배상액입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한화 일조 원이 좀 넘죠. 그때 당시의 돈의 가치를 고려하면 더욱더 큰 금액입니다. 그 밖에 독일, 일본, 네덜란드, 영국, 호주 등에서도 삼성과 애플의 법적 다툼이 함께 진행되었는데요. 각각의 내용들이 사연별로 다양한데 중요한 점은 이천십사 년 팔월을 기점으로 미국 이외의 국가에서의 분쟁은 서로 모두 취하하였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어느 정도 이 법적 투쟁이 앞으로 더 이상 확산되지 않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시점에서 이 내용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미국에서의 분쟁 과정을 포커스로 좁혀야 하고요. 미국 외에서의 사건들도 간단히 정리는 해보았습니다. 포인트는 영국 법원에서는 애플이 삼성을 copycat이라 비난한 것에 대해 육 개월간 정정 광고를 하라는 판결이 내려진 점, 네덜란드, 독일, 그리고 호주 등에서는 갤럭시 탭 십 점 일을 비롯한 일부 제품의 실제 판매 금지 결정이 있었다는 점, 그 정도를 들 수 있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지지부진한 흐름으로 흐르는 것은 바로 이 시간대부터인데요. 항소 과정들도 있고 각 판결 단계를 지나는 동안 시간이 굉장히 많이 소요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빨간색 음영 부분을 중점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또 한 가지 포인트가 나오는데요. 언론에서 이 프레임 자체를 삼성과 애플의 공방으로 잡으면서 서로 공격을 주고받는 형태로 이 사건을 이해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실제 중반기 이후부터는 삼성이 애플에 어느 정도의 액수를 배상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현 시점으로 와서 가장 최근의 판결을 살펴보면 디자인 침해에 오억 삼천만 달러, 유틸리티 침해에 오백삼십만 달러, 이렇게 해서 삼성의 배상액이 한화로 약 육천억 원대죠. 다시 최초 판결을 보시면 한화 약 일조 천억 원이라는 최고 배상 판결액에서 금액이 조금씩 변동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그래서 액수 변동 흐름을 알 수 있는 이 빨간색의 음영 부분을 보는 것이 이 시간대의 흐름을 이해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 말씀드립니다. 그 후로 배상액의 산정과 관련해 법적인 공방들이 지속되다 이천십팔 년 오월 앞서 말씀드린 육천억 원의 배심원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 달여가 지난 지금에 이르러서는 양측이 서로 합의하였다는 그런 기사가 나오게 된 것이죠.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천십오 년에 오억 사천팔백만 달러에 이르는 배상액을 우선 지급했다는 점이고요. 이때부터 사실은 이러한 법적 공방의 종식이 이미 어느 정도 예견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이 이야기는 실제 표면으로 느끼게 되는 내용들보다 더욱 중요한 시사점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삼성과 애플로 양분화되었던 시장에 큰 변화가 일고 있습니다. 그동안 파트너이자 경쟁 관계를 유지해왔던 삼성과 애플이 더욱더 확고한 상호 보완 관계를 취해야 하는 실질적인 이유들이 생긴 것이죠. 그동안 애플은 부품 공급 관련 삼성의 영향력을 줄이고자 노력해왔습니다. 에이피, 디스플레이를 비롯한 주요 부품들의 공급처를 다변화하고 이를 통해 삼성의 영향력을 줄이고자 노력했죠. 하지만 실제로 이러한 전략들을 시행한 후에도 삼성의 기술력을 여전히 굳건했고 대체할 후보 업체들의 기술적 한계가 너무 명확했던 점, 그리고 삼성이 제외된 곳에 준독점적 지위를 누리던 일부 업체들에 대한 견제가 다시금 필요한 시점이 왔습니다. 차세대 아이폰의 오엘이디 공급 물량 대부분을 삼성에서 담당한 것과 애플의 차세대 칩셋 제작과 관련해 다시 삼성이 애플의 에이피를 제작할 것이라는 전망이 이와 같은 내용을 방증합니다. 그리고 중국 기업들의 약진 속에 앞으로 펼쳐질 스마트폰의 춘추전국 시대에 앞서 두 업체의 더욱 긴밀한 관계를 예측하는 것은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가끔씩 들려왔던 두 기업 간의 분쟁 소식들을 정리해보면서 지난 칠 년 동안의 제 삶의 시간들이 문득문득 떠오릅니다. 매일매일 너무 치열했고 수없이 실수도 하고 틀렸던 그 시간들이 어느덧 아련하게 느껴지네요. 독자 여러분들의 지난 시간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언젠가 가젯서울에서 남들은 평범하다 할 수도 있지만 그래서 더 특별한 그 이야기들을 담아볼 수 있었으면 하고요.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에피소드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